대안학교. 획일화된 공교육에서 벗어나 학생 개인마다 다양하고 자유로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학교입니다. 전국적으로 오십여 개가 존재하는 대안학교에는 입시 교육을 떠나 새로운 학습을 선택한 아이들이 모여들었고 그중 하나인 이곳 남해에서 꿈을 찾아 나섭니다. 경상남도 남해군에 있는 보물섬 고등학교. 안에선 다가오는 체육대회로 공동체 회의 준비가 한창이다.
오늘 공제 시간에는요, 금곡고 교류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엇을 좋아하든 이렇게 교류전을 즐기면서 배울 게 있다면 배우고 알려주고 싶은, 싶은 게 있다면 알려주면서.
공동체 회의, 교내 행사나 학칙 등의 안건을 학생들이 직접 회의하여 정하는 것이다. 오늘의 주제는 이번 체육대회를 함께할 금곡고에게 물어볼 것 정하기, 급식이 맛있냐, 수업은 어떠냐와 같이 궁금한 내용을 편한 자세로 선생님과 함께 대화한다.
거기 학교는 사람이 많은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금곡고 수업의 방식, 네, 어디에 있는지.
선생님과 학생이 동등한 위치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것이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저 보물섬고 삼 학년 네, 유원성입니다.
아, 유원성.
네, 회장, 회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 중학교 때 이제 어머니가 그 캠프라고 가봐라 하셔가지고 한번 갔다가 아, 일반고, 일반중 갈까 그냥 갈까 하다가 대한 중 삼 년 보냈는데 사실 이렇게 약간 일반고를 가서 내가 공부를 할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이왕 갔으니까 한 번 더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어, 찾아보다가 어, 남해 있고 보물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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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본인이 직접 선택해 주신 거네요?
아, 네.
어, 네.
중학교는 엄마 손에 이끌려 하긴 했지만 네, 고등학교는 제가 왔죠.
아, 부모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음,
어, 수업은 사실 뭐 연극이나 목공, 뭐 제과 제빵, 재봉 이런 게 아마 대학교에서 다 비슷할 건데 아니 학생들이 뭐 해달라 하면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지원해주세요 하면 해줄 때도 있고 아니면 반을 개선해주기도 하고 동아리를 그냥 혼자서 만들어주기도 하고.
음, 음. 아,
지금까지의 모습만 보아도 이 고등학교는 일반 고등학교와 무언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렇다. 남해의 보물섬 고등학교는 주입식 교육을 비롯한 현대 공교육의 문제점을 보완하고자 고안된 대안학교이다. 대안학교는 전인교육과 체험학습 등에 중점을 둔 별도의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며 학생들은 자유로운 학교의 분위기에서 미술, 목공, 연극, 운동 등 개인의 관심 분야를 중점으로 한 학습을 하게 된다.
어, 그러보지.
이곳은 보물섬 고등학교 학생들이 운영하는 학내 카페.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가 아니어도 관심 분야의 다양한 활동들을 체험한다. 그리고 학교의 선생님은 학생들의 모든 순간에 함께한다.
그러면 여기가 첫 발령이신 거죠?
어, 기간제를 하다가 저는 이제 합격을 해서 온 경우라서 저는 여기가 세 번째 학교.
아,
네.
느껴지시는 차이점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음, 아무래도 애들하고 격식이 없는 게 되게 큰 차이 같아요. 아무리 일반 학교에서 이제 애들하고 가깝다고 해도 애들이 제 머리를 이렇게 학교에서는 항상 이 언제 튈지 모르는 음, 불안한 감자 같은 친구였는데 되게 순박했어요. 순박했고 짜증도 많고 솔직하고 항상 그 불만이 있으면 학교 밖으로 뛰쳐나가서 저기 멀리 도망을 가는 친구였거든요. 근데 그 도망을 갈 때마다 맨날 제가 전담에서 잡으러 가다 보니까 어느샌가 도망을 가더라도 잡으러 올 걸 알고 있는지 딱 기다리고 있거든요. 졸업할 때 되면 펑펑펑 울다 가는 모습도 인상 깊었고 편지를 하나 남겼는데 편지도 자기 그 휴대폰으로 작성해가지고 스크린샷 찍어서 그걸 그대로 복사해서 주는 되게 순박한 면이 있는 친구예요.
뭐 그런.
사실 그 이제 다른 학교로 이동하는 거에 대한 고민은 매번 있어요.
음.
매, 매번 없을 수는 없는 게 사실 애들하고 너무 많이 부딪히다 보면은 굳이 안 봐도 되는 아이들 간의 문제, 그 다음에 이 세세하게 내밀하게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은 아이들한테 느껴지는 많은 애, 아이들 나름대로의 상처, 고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감정이입이.
그거를 맞이하다 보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가끔 때로는 집에 돌아갈 때마다 조금 그 무게들이 버거울 때가 있어요. 요게 제가 개입을 한다고 바로 해결되는 고민들이 아니니까. 언젠가 이제 저도 어쨌든 일반 학교로 내신을 내야 되는 경우 오면 다시 가겠지만 나중에 제가 저희 선배 교사님들처럼 조금 연배가 좀 많이 쌓이고 경험치가 조금 더 많이 늘어나서 충분히 아이들의 하를 좀 더 기다려줄 수 있는 템포가 될 때 지금.
무한 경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은 어느덧 꿈보다는 돈을, 협동보다는 경쟁을, 도전보다는 효율을 외치며 학교에 있는 많은 학생들은 경쟁에서 살아남는 법을 먼저 배운다. 하지만 대안학교에선 불필요한 교육과 형식적인 과정을 넘어서 학생 스스로 본인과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해결하도록 도와준다. 대안학교는 협동과 배려, 그리고 주체적인 삶에 대한 질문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분주한 보물섬고등학생들. 학생회는 긴급회의가 한창이다.
아, 지금 그거 저희가 금곡 보면은 이제 밴드 공연도 하고 이제 저희가 레크리에이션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서 그걸 지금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네. 음.
서로 다른 학교와 체육대회를 진행하니 서로 많은 준비를 해온 모양이다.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s. And it was just like this, no, it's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two thousand two.
어느덧 벌어진 춤판. 이토록 즐거운 체육대회는 많은 친구들의 노력이 숨어 있는데 무대 뒤편의 방송실에선 밴드의 공연을 모니터링하며 원활한 공연을 만들고 있었다.
학교의 방송부 방송부 부장을 맡고 있는 어, 제가 방송부랑 이제 저기 밑에 있는 전산 전산실 그리고 이제 제어실 같은 것들을 관리하고 어, 제가 주축이 돼서 이제 팀원들을 이끌어서 학교에 있는 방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금곡고랑 금곡고등학교랑 교류하면서 이제 밑에서 어, 아침에 나라 퀴즈쇼라는 걸 했는데요. 어, 퀴즈 같은 것들을 내면 제가 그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효과음 같은 거 두구두구두구 이런 막 이런 효과음 같은 거 이렇게 중간중간에 넣어주거나 그 다음에 빔 같은 거 적절한 시기 때 이렇게 비춰주거나 밖에 또 나가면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사진들을 찍어줬는데 다들 이제 제가 이렇게 다가가면은 이제 기분 좋게 웃어주면서 이렇게 치즈를 해주거나 포즈 잡아주고 했고요. 어,
진로를 방송 쪽으로 하실 생각이신가요?
아, 아니요. 저 진로가 어, 방송 쪽은 아니지만 좀 미디어 쪽, 좀 게임 개발이라던가 그다음에 좀 그림, 만화 이제 이런 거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런 거에도 좀 흥미가 많아서 여기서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다른 곳에서는 이런 경험을 할, 하는 게 좀 어려운데 이곳에서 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직접 이렇게 하게 된 거죠.
각자만의 방식으로 체육대회를 즐기는 아이들. 이것은 학부모님들 또한 마찬가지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입시 교육이 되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는 학부모님들이 대다수이고 학생들도 그냥 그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학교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어, 일반 공교육에 대한 부분을 잘 적응하지 못하고 어, 바깥으로 도는 친구들이 대안학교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 상당히 많으셔요. 하지만 저는 어, 꼭 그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어떤 게 더 가치가 있는 일인지를 중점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 학부모의 선택보다는 아, 아이들에게도 선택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꼭 책을 들여다보고 공부하는 것만 공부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내가 누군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지, 그리고 내가 힘들었을 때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 건지, 다시 어떻게 일어나야 되는 것인지를 좀 스스로 공부하고 경험해보고 어, 실패도 해보고 좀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대안학교에 진학하여 조금 더 스스로를 알 수 있었다는 학부모님. 그렇다면 체육대회를 마친 보물섬 고등학교는 어떤 모습일까? 라이딩 준비로 분주한 학생들, 오늘은 학생들이 기다리던 엘티아이 시간이다. 몸도 풀고 얘기도 하며 한껏 들뜬 학생들. 학교 안에서만 꿈을 찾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보며 스스로를 알아가는 것이다. 이곳은 교내 헬스장. 우리는 그곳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태민이를 만나볼 수 있었다. 태민이는 어떤 사람이 되고자 이토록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일까?
<clears throat> 어, 저 중학생 때 운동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이게 수업을 안 하다 보니까 네. 인문계 가기 좀 그렇고 운동 선수로 이렇게 밥벌이 할 생각 없어가지고 체고도 안 갔거든요. 음. 그래서 찾아보다가 제가 원래 꿈이 옛날부터 군인이었는데 이거 찾아봤는데 어 제가 또 물에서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좋아하고 했었는데 뭐 물에서 이런 게 하고 이런 부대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유디티를 딱 찾았는데 어? 이거 뭐지? 하고 이렇게 계속 검색하고 맨날 뭐 영상 같은 거 보고 하다 보니까 아, 나 저기 꼭 가고 싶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저는 네. 전 일단은 공부 쪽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제가 음. 조금 좀 자기가 좀 특별하게 살아보고 싶다. 아니면 뭐 자기만의 꿈이 확실하다. 그러면은 차라리 이 학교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유디티라는 꿈을 갖고 있는 태민이. 일반 고등학교보다 더욱 학생의 선택을 존중하는 보물섬 고등학교이기에 태민이는 더욱 자신의 꿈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다. 보물섬 고등학교의 엘티아이 시간엔 태민이처럼 진로 활동을 할 수도 있으며 밴드, 카페, 독서, 그림, 유리공예 등 학생 개인이 원하는 활동을 할 수도 있다. 역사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은 직접 역사적인 장소를 방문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봉수를 피워가지고 연기를 내잖아요. 지리산까지 연, 그
학교 밖에서 자신을 찾아가는 시간, 그것이 보물섬고등학교의 엘티아이 시간인 것이다. 이토록 아름다운 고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은 어떤 분이실까? 보물섬 고등학교의 교장직에 있는 백명기 교장 선생님을 만나 뵈었다.
네, 남해 보물섬고 교장을 사 년째 맡고 있는 어, 백명기라고 합니다. 일반 학교들이 입시 교육만 하고 있잖아요. 입시 교육, 입시 경쟁. 오롯이 그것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수학을 배워도 시험 점수 잘 나오기 위해서 수학을 배우지 수학의 재미를 못 느끼잖아요. 국어를 배워도 마찬가지고 영어를 배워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가지고는 이 미래가 없다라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게 대안학교예요. 그러니까 경쟁이나 입시에서 조금 벗어나서 교육만 딱 보고 생각해보면은 학생과 교사가 뭘 해야 될까 생각해보면은 그러면 정말 이제 창의적이고 재밌는 일들이 막 벌어지죠. 이제 대안학교에 대한 오해들, 대안학교는 왠지 문제아들이나 뭐 뭔가 모자란 애들이 갈 거야 이런 식의 오해들. 사실은 우리가 하고 있는 교육은 그 유럽의 선진 학교가 하고 있는 핀란드나 덴마크나 이런 데서 하고 있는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선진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마치 거기가 일반 학교 안 가면 약간 뭐 모자란 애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전혀 않거든요. 자신이 원하는 바, 자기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를 생각하는 기회를 충분히 주기 때문에 그것들을 먼저 찾아낼 수 있는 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런 걸 바탕으로 하고 싶은 걸 찾아서 이제 실천을 해야죠. 하고 싶은 것들을 가만히 생각만 하면 되지 않으니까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과감하게 도전하고 또 실패하더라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왜냐하면 여기는 실패를 가-, 했다 해서 야단치는 사람도 없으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고 여러 가지 경험도 많이 하고 그런 거를 고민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앉아서 잘 외우고 영-, 공부를 잘하고 이렇게, 이렇게 잘 외우고 잘 풀어내고 이런 사람은 그걸 또 해야죠.
네.
그리고 실험실에 앉아서 연구를 잘하고 이런 사람들은 또 연구를 또 막 해야 되고, 어, 또 경쟁하기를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또 그런 사람들도 마음껏 또 경쟁할 수 있는 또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여기 우리 학생들도 졸업하면 경쟁으로 뛰어듭니다. 그렇잖아요. 사회가. <laughs> 사회 그냥 돈 주진 않잖아요. 정말 엄혹하잖아요. 정말 이 청년들이 살기 힘든 사회인데 나중에는 뛰어들더라도 지금은 좀 자기를 좀 돌아보고 자기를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를 알아가면서, 어, 새로운 걸 마음껏 개척해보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여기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대안학교로 오셔야 됩니다. 네. <laughs>
대안학교, 종래 공교육의 문제를 보완하고자 고안된 학교로 국어나 수학과 같은 학문을 가르치기 이전에 학생 자신이 자신일 수 있는 이유를 찾아가도록 도와준다. 학교 수업에 흥미가 없어서, 다른 친구들처럼 학교에 재미가 없어서, 다른 친구들만큼 달려나가지 못해서 고민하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그저 일반적인 공교육이 맞지 않을 뿐 그 틀에 맞춰 들어가기 위해 자신을 도려낼 필요도 없다. 모양이 조금 다른 보물인 그대는 여전히 빛나고 이곳 남해, 그리고 전국 각지에 그런 그대를 위한 대안학교가 있기 때문이다.